안녕하세요. 2023년 11월 고2 38번입니다. Introverted leaders do have to overcome the strong cultural presumption that extroverts are more effective leaders. 내향적인 리더들은 외향적인 리더들이 더 유능한 리더라는 강력한 문화적 억측을 극복하여야 한다. 주어 have to 동사 원형으로 무엇 해야 한다라는 의무의 조동사가 나왔습니다. 이때 do 동사는 강조를 해주는 동사로 일반 동사 강조할 때 do, does, did 플러스 동사 원형의 형태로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 That은 동격의 접속사로 the strong cultural presumption과 동격으로 뒤에는 완전한 문장, 주어 동사 주격 보어가 이끌어집니다. Although the population split into almost equal parts between introverts and extroverts, more than 96% of managers and executives are extroverted. 비록 인구는 내향적인 사람과 외향적인 사람 사이에서 거의 동등한 비율로 나뉘지만 관리자와 임원의 96% 이상이 외향적이다. 접속사, 주어, 동사, split into 무엇으로 나뉘다라고 해석합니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 나왔고요. More than 96% 하고서 부분이 나왔어요. 96%. 이때는 뒤에 나오는 of 뒤에의 명사의 수일치 시키기 때문에 복수 취급해서 are라는 비동사 복수 형태 나왔습니다. In a study done in 2006, 65% of senior corporate executives viewed introversions as a barrier to leadership. 2006년에 실시된 한 연구에서 기업 고위 임원의 65%가 내향성을 리더십의 장애물로 간주했다. Done은 이때 과거 분사로 a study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주어 나왔고요. Viewed A as B의 형태로 나왔습니다. A를 B로 간주하다. 이때 view라는 동사를 이러한 동사들로 바꿨을 수가 있겠습니다. 내향을 I라고 외향을 E라고 지칭해 보겠습니다. 내향적 리더들은 문화적인 억측을 극복해야 한다. 외향적인 사람들이 더 유능한 리더라는 강력한 문화적 억측을 극복해야 한다. 인구로 보자면 I, E의 비율이 동등한데 관리자 그리고 임원의 96% 이상은 외향적이다. 한 연구에서 기업 고위 임원들의 65%가 내향성을 리더십의 장애물로 여겼다. We must re-examine this stereotype, however, as it doesn't always hold true. 그러나 그것이 항상 진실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고정관념을 재검토하여야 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고요. 접속사 주어 동사. 이때 hold true, 진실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Regent University founded a desire to be of service to others and to empower them to grow.
Which is more common among introverts than extroverts, is a key factor in becoming a leader and retaining leadership. 레전트 대학교는 다른 이들에게 도움이 되고 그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힘을 주는 열망이 리더가 되고 리더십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요소이고 그것이 외향적인 사람들보다 내향적인 사람들 사이에서 더 일반적이라는 것을 발견했다. 주어, 동사, 목적어로 명사절이 나왔고요. 내부 보겠습니다. A desire라는 명사를 to be, to empower라는 형용사적 용법인 to부정사가 꾸며주고 있습니다. 이때 a desire를 선행사로 취하는 which는 관계대명사가 되겠고요. 단수 형태이기 때문에 뒤에 단수 형태 비동사가 나왔습니다. More common than 비교급이 나왔고요. 동사는 is 주격보어로 a key factor라는 명사가 나왔습니다. 전치사 뒤로 동명사구가 becoming, retaining 병렬로 왔습니다. 그러나 기업에서 뭐 고위 기업 임원이나 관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향적이 아닌 외향적이 돼야 된다. 이런 것은 항상 맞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고정관념을 재검토해야 한다. 그래서 어떤 대학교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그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힘을 주고자 하는 열망이 리더가 되고 리더십을 유지하는 데 핵심 요소다. 그런데 그것은 외향적인 사람보다 내향적인 사람들 사이에서 더 일반적이다라는 것을 발견했다. So-called servant leadership, dating back to ancient philosophical literature, adheres to the belief that a company's goals are best achieved by helping workers or customers achieve their goals. 고대 철학 문헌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소위 서번트 리더십은 한 회사의 목표가 근로자 또는 고객이 그들의 목표를 달성하도록 도와줌으로써 가장 잘 달성된다는 믿음을 고수한다. 주어, 동사, dating back to 무엇으로 거슬러 올라가다 현재 분사구로 나왔는데요. 사이에는 주격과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고요. 앞에 나오는 servant leadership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동사는 adheres to 고수하다라는 의미인데요. 이러한 동사들로 바꿨을 수 있겠습니다. To는 전치사로 뒤에는 the belief라는 명사가 왔고요. that은 동격의 접속사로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주어, 동사가 왔고요. By 플러스 동명사의 형태, 무엇 함으로써라고 해석하는데요. Help가 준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achieve 동사 원형 또는 to achieve to부정사도 괜찮습니다. Such leaders do not seek attention, but rather want to shine a light on others' wins and achievements. Servant leadership requires humility, but that humility ultimately pays off. 그러한 리더들은 관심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승리와 업적에 빛을 비추고 싶어하고 servant 리더십은 겸손을 필요로 하지만 그 겸손은 궁극적으로 성과가 있다. 결실이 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고요. Not A, but B의 형태입니다. A가 아니라 B다라는 의미로 다 뒤에 동사로 연결되는 동사 구가 왔고요. want라는 두 번째 동사 다음에 목적어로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이 왔습니다. 뒤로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앞서서 대학교에서 발견한 바와 같이 고대 철학 문헌에서도 servant 리더십으로 나타나 있다. 한 회사의 목표가 근로자 그리고 고객들이 그들의 목표를 달성하도록 도와줌으로써 가장 잘 달성된다라는 믿음을 고수하는데 그 속에서 리더들은 관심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이들의 승리 그리고 업적의 빛을 비추고 싶어하고 servant 리더십이라는 것은 겸손을 필요로 하긴 하지만 그 겸손이 궁극적으로는 결실이 있다.